어떻게 이렇게 갈까 아니면, 아싸리 사나로 가? 두개 일단 만들어 r 야겠다두개의다두가지 일단 만들어야놔겠다 혹시 모르니까? 언젠가 쓸수 있어 짧해 밸런스? 밸런스? 밸런스에 70? 음, 인인포포 인사포, 아딥나플레 로밍, 빡두빡 풀메 로밍, 풀백 수비, 풀백 수비, 인사포 공격, 인사포 공격, 다음에 지원. 됐어. 일단 두 가지 만들어. 이 짧게로 놓을까? 짧게로 놓는 게좀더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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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밸런스가 맞다. 일단은 스타트는 사하나, 사하나로 스타트를 끊어 놓고, 그 다음에 쪽으로 가는 게 맞을 것 같긴 한데. 어 일단은 4-1-4-1로 한번 가볼게요 어. 4-1-4-1로 해본 다음에 만약에 안 풀린다 싶으면 4-1-3으로 바로 바꿔가지고 바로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지도 나이스 골 집중 잡아 집중 집중 집중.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집중 잡아. 아이소아. 어, 옷다 패스 어, 노렸죠? <laughs> 상대는 4, 1, 4, 1, 4 1. 1. 저랑 같은 전술이고요 상대 4하나 4하나 전술 유출이 됐나 벌써? <웃음> <웃음> 벌써 유출됐나? 뭐 요즘 4하나 4하나 전술이 워낙 인기 있는 전술이라 아마 많은 사람들이 쓸 거예요 4하나 4, 하나, 4 하나. <laughs> w e advantage coming into play and rightly so. Vinicius Jr. Opportunity. c e 좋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전술 좋아. 제가 한번 말한 적이 있는데 이 축구 게임에도 피파에도 템포라는 그 공격의 방식이 있어요, 여러분들. 너무 템포가 빠르게 가져가면은, 이, 우리, 뭐지, 선수들이 자리도 안 잡았는데 패스가 가버리면은, 그때부터는, 자, 이 패스 각도 없고 패스할 선수도 없고, 그때부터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 사, 선수들이 그 패스 공간을 찾을 때까지 기다려줘야 되는 게 템포거든요? 그래서 선수들이 딱딱딱 이제 그 패스 자리에 가있으면 그때 패스하는 게 맞는데, 선수들이 패스하는 자리에 없는데도 패스가 가면은 그때부터 선수들이 ai가 약간 혼돈이 오면서 얘네들이 어떻게 움직일지 몰라요 그래서 이 예상을 해야 돼 그러면 그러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선수들이 딱 일단 ai가 딱그 자리에 가 있고 그 다음에 패스가 가는 게 맞아요 그래서 템포 조절 그 템포 조절 잘해야 된다 선수들이 각을 잡았을 때까지 기다려 주는 게그 템포 조절이 확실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 게임에서도 현실이랑 굉장히 비슷하죠 이강인 씨 자리 잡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자리 잡았고 저기 패들이 자리 잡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번더 주고 오케이. 이강인 씨 자리 잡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조금 천천히 템포를 죽여서 음. 이강인 씨 지금 자리 잡았죠 벌써 앞에 그러면 이강인 씨한테 주면 돼 패스를 어떻게? 이렇게 그 다음에 옴마패도 자리 나갔고 다시 자리 잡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옴마에 다시 옴마패한테 주고 자리 잡았으니까 다시 뒤로 줬다가 원투 패스 슈팅 골아 아 이게 안들어갔어 신미희 <laughs> 음... 키미히... 와팀 진짜 좋다 엘브의 괴물이 또 나왔구만 앙리 엘브의 괴물 앙리가 또 나왔습니다 하지만 저도 엘브의 괴물이 한명 있어요 음바페 아니야 그냥 괴물이지 음바페는 그냥 괴물이야 엘브의 괴물은 아니고, 음바페는 그냥 괴물 고니 그. 앙리는 뭐... 앙리 쓰는 사람들은 다... 엘브밖에 쓸줄 아는 게 없나봐요 빌드업을 모르고 그냥... 엘브가 빌드업이 되는 게임입니다 엘브 악리 잡으면 패스할 생각이 없고 엘브할 생각밖에 없어 상대와 저기 조금 약간 킹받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악리를 잡으면 패스할 생각이 없고 엘브할 생각밖에 없어 모든 악리가 다 그래 악리만 막았는데 여러분들. 악리만 막으면 돼요. 진짜. 아하! 컷. 어디서 내 앞에서 엘범만 쓰려고 그래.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나쁜 것만 배워 와서. 그러면 안 돼. 친구야, 오늘은 내가 좀 집중한다고 했어. 오늘 푸체는 조금 집중하고 싶어 가지고. 오늘 어른적은 집중하는 날. 어, 어 아이고, 아, 아이고, 아시고. 악리, 악리 엘브, 한번더 몸을 탈. 아, 이제 안 되죠. 엘브 막는 거 아니까 이제 절대 안 되죠. 와, 스 있을 것 같았어. 뭔가 그 느낌이 왔어. 엘브 안 돼, 친구야. <laughs> 아 재밌구만 억가를 해? 어딜 감히 아 좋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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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갑시다 계속 갑시다 오늘 오늘 약간 좀 컨디션이 좋긴 해 오늘 지금 약간 컨디션 좋아요 여기? 이런식으로 요런 식의 빌드업 어때, 친구야? 요런 식의 빌드업 어때? 어, 악리만 쓰지 말고, 요런 식의 빌드업 좀 어때? 멋있지? 요런 축구하고 싶지? 토탈 사커. 어때, 어때? 요런 식의 빌드업 어때, 친구야? 괜찮지? 그냥 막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엄청 좋습니다. 공격할 때는 433두 번째. 수비할 땐414 하나. 이렇게 이렇게. 혼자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는 거야, 친구야. 혼자. 혼자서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는 거야. 혼자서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는 거야, 친구야. 혼자 악리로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지? 배웠지? 방금 친구. 요 정도는 해야 이제 악리로 혼자 할수 있는 거야. 게임은. <laughs> 상대는 탈 <멘탈> 나갔어요, 지금. <laughs> 상대 지금 멘탈이 나갔어요. <laughs> 아. 한국인 무서워요. 한국 형아 봐주세요. 고수인데요, 이름이 고수. 와씨. 갑자기 무서워졌어 게임. 그러니까 아 클래스 지금 고수 만났어요. 아 근데 진짜 쌀국수에도 고수 빼고 먹는데 진짜 아나 고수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 저 쌀국수에도 고수 빼고, 빼고 먹는 스타일이긴 해요. 와우, 대해야 발막, 대해야 인정. 어, 뭐이고? 아, 지금 왜 이래? <laughs> 뭐, 뭐지? 마, 방금 말디니, 뭐죠? 무서너 뭐한... 내가 뭘할수 있었나? 방금은 안 들어가는 게 확실히 딱 보이네. And it a l w a 지를 못해 Let's Nice possession. Is there a goal to take the lead coming? Let's o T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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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집중 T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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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하는 주문 집중. 나한테 하는 주문 집중. 집중 집중. 어딜가미 고수 고수가 어. 세레머니라고 있어. 고수는 세레머니 하면 안 돼. 그게 바로 진정한 고수입니다. 어디서 고수 이름을 달고 세레머니를 하고 있어? 어딜? 땡! <laughs> 해도 됐었는데, 요번 짝은 진짜 개인기 있으면 일단 탱탱볼처럼 흘러가고, 내가 뺏었는데 다시 상대방한테 가고, 그게 좀 많아졌어요. 장면이, 작년보다. 오. 안 돼! 까비! 저자리 은바페가 좀 많이 속을 세기네. 어, 이계정에는 둔프 안 했어요, 아쉽게도. 이계정에는 둔프가 없습니다. 있었던 상황에서 또. 뭐 하는 거지, 우리? 이 같이 넘어지지? 어, 아, 안 돼. 집중. 어, 오늘은 아니구나. 언제나 이랬지. 와 힘드네 체감이 미치겠어요 <laughs> 따라왔어요 어떻게든 어떻게든 1대3에서 따라왔어요 여러분들 잠깐만 집중할게요 자 깐만 집중할게요. 1대 3에서 따, 따라왔거든요. 아, 미쳤다 진짜. 와, 미쳤다. 나 오늘 폼 미쳤다 진짜. 이걸 이겼네. 오! 1대 3에서 어떻게 또 역전까지 했네요, 여러분들. 오, 음. 어. 음. 어허, 1대 3에서 역전까지 왔습니다. 루시스 주니어 가장 높음바 나이스 아 이게 어 이게 이렇게 여기 그렇지 10승만 할까? 아 10승 보상이 좋다는데 10승 보상이 그렇게 좋다는데 10승만 할까? 아 이거 참 여기서 2개 이렇게 되네